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스텐후라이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원하 스텐후라이팬입니다. 미니 스텐후라이팬으로 후라이용으로 좋고 인덕션 사용 가능합니다. 황변현상 있을 수 있습니다. 4위는 벨라쿠진 스텐 사각 계란말이 팬입니다. 사각 스텐 후라이팬으로 계란말이용으로 좋고 인덕션 사용 가능합니다. 황변현상 있을 수 있습니다. 3위는 에델코첸 스텐 그리들 팬입니다. 스테인리스 그리들 팬으로 캠핑용으로 좋고 사이즈 선택 가능하며 세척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2위는 KOOZA 통오중 스텐 후라이팬입니다. 완성도 높은 스텐 후라이팬으로 통오중에 326 스테인리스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보기보다 가볍습니다. 1위는 쉐프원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스텐 후라이팬으로 스텐 조리도구 입문용으로 좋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여러가지 사이즈 선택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